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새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이 아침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귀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첫 구절인 이십일 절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어떤 의미의 좋은 날일까요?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때에 세례 요한을 제거하기에 좋은 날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때가 되었다. 드디어 기회의 날이 다가왔다라는 의미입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세례 요한이 참수당하게 된 과정을 자세하게 살펴볼 수가 있는데, 먼저 그 일은 헤롯의 생일날, 헤롯의 생일 잔치가 있는 날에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헤롯은 자기의 동생의 아내를 처로 맞이하는 간음죄를 저지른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런 헤롯 앞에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요. 한 명은 그의 행동을 책망하는 의로운 세례 요한이었고, 또 다른 한 명은 세례 요한을 증오하는 아내 헤로디아였습니다.
헤롯은 이 두 사람 사이에서 상당히 난감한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요한에 대해서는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면서 보호를 하고 있었고, 아내 헤로디아는 어떻게든 자신들을 불편하게 하는 세례 요한을 죽이고자 기회를 넘보고 있었기 때문에 두 사람을 놓고 큰 갈등, 마음의 갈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아내가 짜놓은 판에 걸려들게 되어버리죠. 아내의 음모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절 이하의 내용을 보게 되면 헤로디아는 남편의 생일에 자신의 딸을 무대로 올려 춤을 추게 하였고, 딸의 춤을 보고 몹시도 기분이 좋았던 헤롯은 무엇이든 무슨 소원이든 들어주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 공주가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춘다라는 것은 일반적인 모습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보통은 어떤 이들이 흥을 돋우었을까요? 전문 무용수들이 왕 앞에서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공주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었다라는 것을 볼 때에 이 헤로디아가 헤롯의 마음을 어떻게든 사로잡고자 하는 확실한 계획, 치밀한 계획을 세웠다라고 충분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은 자신이 약속한 대로 딸에게 소원이 무엇인지를 물어보았고, 딸 살로메는 어떤 대답을 하였나요? 어머니에게 무엇을 구할지를 물어보고 난 뒤에 곧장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아버지에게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많은 이들 앞에서 내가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너에게 떼어주겠다, 그렇게 떵떵거렸던 헤롯이었기에 그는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을 죽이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헤롯 자신은 원하지 않았지만 상황에 휩쓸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끔찍한 살인의 현장, 큰 죄악의 현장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에서, 이 살인 사건에서 누가 범죄자입니까? 헤로디아만 범죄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일을 전체적으로 계획하고 주도한 것은 헤로디아이지만 헤롯도 또 딸 살로메도 다 범죄자라 할 수 있습니다. 살인이라는 큰 죄를 저지르는데 모두가 다 가담을 했습니다. 연루가 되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죄와 무관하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아무도 당당하게 변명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헤로디아는 사람을 죽이고자 계획을 세우고 기회를 봐서도 안 됐고, 딸 살로메는 어머니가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했을 때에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도 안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헤롯은 자신의 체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을 죽여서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들 모두는 살인이라는 큰 죄악을 저지른 범죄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범죄 사건을 보면서 죄에 대해 항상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당연히 살인과 같은 큰 죄를 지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큰 죄, 작은 죄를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 자체를 너무나도 미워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어떤 경우에든 죄와 관련이 된 일이라면 우리는 그 일과 멀어지고자 애써야만 합니다. 죄를 의도적으로 짓는 가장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도 안 되겠고요. 죄의 중간 통로가 되어서도 안 될 겁니다. 죄의 자리에 간접적으로 참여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해서 죄를 멀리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혹 죄로 넘어지게 되었을 때에는 구차하게 변명을 하거나 또 책임을 회피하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하고 또 회개 삶을 이룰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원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한 가지를 더 살펴보았으면 하는데요. 어, 세례 요한이 죽게 되는 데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헤로디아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헤로디아는 처음에는 헤롯 빌립이라는 왕에게 선택을 받아서 왕비가 되고 또 나중에는 헤롯 안디바에게 선택을 받아서 왕비가 됩니다. 얼마나 매력적인 여인이었기에, 얼마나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매력적인 여인이었기에 헤롯 안디바가 이 헤로디아를 선택을 했을까? 보통 여자는 아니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뛰어난 미모를 지닌 여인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뿐만이 아니라 머리도 아주 뛰어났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주 치밀하게 살인 계획도 세우지 않았습니까? 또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그런 모습도 있지 않았습니까? 비상한 머리와 또 결단력을 지닌 그런 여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녀가요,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을 어떠한 곳에 사용을 했다라는 것이 문제입니까? 의로운 사람, 의로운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는 데에 그것을 사용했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 헤로디아와 비교되는 한 여인을 떠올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에스더라는 여인입니다.
에스더서를 보게 되면 에스더 역시 페르시아의 그 아하수에로 왕의 아내로서 왕후의 왕비의 지위에 있을 뿐만이 아니라 한눈에 왕의 마음을 사로잡을 정도로 탁월한 미모를 지닌 그런 여성이었습니다. 뛰어난 지략과 또 결단력도 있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에스더는 하나님이 주신 그 지위와 재능을 어떻게 사용했는가? 자신의 동족을 구하는 데에 그렇게 좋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가 살펴볼 것이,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헤로디아와 에스더 모두 좋은 그런 조건들, 요소들을 두루두루 가지고 있었는데 이 두 여인이 서로 다른 극명한 길을 걷게 된 데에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한 명은 살인자였고요, 한 명은 구원자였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에 헤로디아는 사단의 손에 붙잡혀서 사용당했던, 그리고 반면에 에스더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사용되었던, 쓰임받았던 그런 여인이었다라고 충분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 기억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있는 능력이나 재주와 같은 것으로 인해서 인생이 바뀌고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누구에게 내가 지금 지배를 받고 있고 누구에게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극명하게 달라지게 한다라는 것을 이 아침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근원적인 요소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것을 잘 붙잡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느냐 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깊이 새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 아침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자로 살기로 평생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살겠노라, 그렇게 새롭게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혹 지금 내 자신이 하나님께 온전히 속하지 못하고 있다면 분명한 노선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속해 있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을 때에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는 복의 통로로 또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될 줄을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죄에 대해 민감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적극적으로 죄를 짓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죄의 통로로 이용당하지도 않게 하옵소서. 죄와 간접적으로도 연루되지 않도록 늘 자신을 돌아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또한 바라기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온전히 속했을 때에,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을 때에 복된 삶이 될 수 있음을 깨달아 악한 영에 사로잡히는 자가 아닌 오직 하나님께 사로잡힌 삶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로 평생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사랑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에게 늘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늘 힘쓰게 하옵소서. 삶의 우선순위가 늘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주사랑교회 성도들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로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자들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들마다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필요한 은혜를 공급해 주실 주님이심을 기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